정동원 군이 이제 무대를 내려오는 과정에서 그 전날 비가 내렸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물 웅덩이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정동원 군이 이제 그 댄서분들 물 웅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가수 정동원 군이 논란 이후 첫 방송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 이후에 반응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논란 이후 정동원 군의 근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동원 군 요즘 뭐 하고 있을까요?
사실 한동안 논란이 있은 이후에 거의 칩거만 하고 살았습니다. 대부분의 스케줄을 완전히 다 취소했고 정말 어쩔 수 없는 행사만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본인 역시 굉장히 반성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던 그가 지난 4월 달에 첫 행사에 나서기 시작했고 지구탐구생활이라는 방송을 통해서 복귀를 했습니다. 사실 정동원 군이 논란 이전에 찍어놓은 영상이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좀 출연을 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반성하고 있다.
오토바이 사건 이후에 정동원 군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순순히 오토바이를 반납했다. 그리고 정말 죄송하다. 자기도 진짜 몰랐다. 오토바이를 밤늦은 시간에 끌고 나갔다 라는 점이 더 놀란 거예요. 가족들은. 왜냐하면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니까. 다시는 이제 오토바이를 안 된다라는 입장을 피력했고 되게 강하게 얘기를 했나 봐요. 정동원 군 역시 진짜 잘못했다. 몰랐지만 확실히 잘못했다. 반성한다. 그래서 이제 집안에 있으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나 봐요. 아직도 죄송한 마음이고 반성하는 마음이다. 이런 뜻을 전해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 이후에 달라진 점이 좀 있을까요?
사실 이 오토바이 문제가 있고 나서 가장 놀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소속사 관계자들과 가족들이었습니다. 정동원 군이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사실 굉장히 어린 나이지 않습니까? 미성년자로 이 업계가 굉장히 거칠거든요. 살아남기가 어려웠다. 근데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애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니까 그래 원하는 게 뭐냐, 하고 싶은 게 뭐냐 이렇게 물었더니 정동원 군이 그러면 오토바이라도 조금 배워보고 싶다라고 해서 오토바이를 구매한 걸 알고 있었대요. 그런데 면허를 따자마자 그렇게 나갈 줄은 전혀 몰랐다. 그래서 이제 내부적으로 난리가 난 거예요. 깜짝 놀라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오토바이를 압수했다. 그리고 모든 스케줄을 다 취소하고 칩거하면서 반성을 했거든요. 이때 이후에 이제 내부적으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래서 아무래도 정동원 군이 미성년자다 보니까 방책을 좀 강구를 해야겠다. 충동적일 수 있잖아요. 어린 마음에. 그래서 소속사에서는 두 명의 매니저가 로테이션을 돌면서 정동원 군을 이렇게 케어를 한다고 합니다. 밀착 케어를 해서 오토바이 사건과 같은 사안을 미연에 방지하기로 했다. 그리고 가족분들이 사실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고 이 오토바이 사건 이후에 정말 가족으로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다. 더 정동원 군을 더 잘 돌봤어야 되는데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못했다. 죄송하다. 이런 뜻을 계속해서 피력해 왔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안 되겠다. 정동원 군이 아무리 소속사에서 로테이션을 매니저를 붙여줘도 마음 붙일 곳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와 할머니가 정동원 군의 서울 생활을 할 때마다 함께 붙어 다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적으로가 아니라 마음적으로 마음 붙일 아버지와 할머니가 있다. 가족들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 이전과 같은 문제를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변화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이 오토바이 어떻게 처리할 겁니까? 그렇잖아요. 압수는 했는데. 사실 이 논란 이후에 곧바로 했던 것이 오토바이 압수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곧바로 팔아버렸대요. 다시는 오토바이를 타지 마라. 정동원 군 본인 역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오토바이가 굉장히 사고가 많이 나는 운송수단 아닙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좀 다행인 점이 아닐까, 전화위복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할머니랑 같이 지낸다라는 거 보니까 좀 남다른 애정이 있나 봐요.
사실 서울살이를 할머니와 같이 하는 건 아니고 최대한 할머니가 많이 오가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외부에는 정동원 군과 할아버지의 관계가 되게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린 시절 사실 조부모 손에서 자랐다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할아버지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인물이 정동원 군이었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잖아요. 그때 이후로 굉장히 큰 상심을 했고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이후에 정동원 군이 가장 진심으로 따르는 인물이 바로 할머니라고 합니다. 할머니를 엄마처럼 의지한대요. 사실 그렇습니다. 미성년자 아닙니까? 미성년자로서 이 업계에서 살아남기가 결코 녹록지가 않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본인의 마음을 터놓고 말을 제대로 듣는 인물이 바로 할머니다. 할머니는 좀 푸근하잖아요. 정동원이 가장 믿고 따르는 인물이 바로 할머니다. 그런 할머니가 정동원이 혹시라도 좀 돌발 행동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일이 있을까 봐 늘 곁에서 웬만하면 지켜주고 있다.
정동원 군이 점점 잘생겨지는데 혹시 무슨 비밀이 있는 걸까요?
사실 저도 좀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동원 군의 근황에 대해서 살펴보는 과정 속에서 정동원 군이 지난 4월 달부터 활동을 재개했거든요. 행사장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는데 그 전보다 얼굴이 훨씬 더 훈훈해진 거예요. 그게 왜 이렇게 잘생겨졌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도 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되게 정변했다. 정동원 군의 지인분들이나 관계자들에게 다 물어봤더니 본인들도 놀라더라고요. 지인들이나 관계자들은 정동원 군을 매일 보잖아요. 그래서 그 변화를 잘 몰랐는데 영상을 통해서 딱 보니까 확실히 좀 더 잘생겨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봐도 굉장히 훈남이 됐고 아이돌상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이대로만 좀 자라준다면 본인 이미 연기에 도전했긴 하지만 성인 배우로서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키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면 언제부터 좀 본격적으로 활동에 나선 걸까요?
정동원 군이 오토바이 논란 이후에 그동안 잡혔던 스케줄을 거의 다 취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소화해야만 하는 스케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4월 초에 이 스케줄을 소화를 했다고 하는데 그때 이후로 행사가 나왔고 지난 5월 7일에도 행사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할 시동을 걸고 있는데 스스로도 이제 대중분들에게 미안하고 본인도 반성하고 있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관계자들이나 가족분들이 지켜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물론 잘못한 사안은 맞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미성년자다 보니까 이 일 가지고 너무 혹독하게 뭐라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한 행사장에서 되게 매너 있는 행동을 했다 이런 얘기가 도는데,
이게 직캠을 통해서 알려졌는데 정동원 군이 이제 무대를 내려오는 과정에서 댄서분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다 이동을 할 때 그 전날 비가 내렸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물 웅덩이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정동원 군이 이제 그 댄서분들, 어쨌든 댄서 누나, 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물 웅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손으로 이렇게 조심해라, 다 이렇게 배려해주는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동안은 사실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긴 했지만 심성 자체는 남을 좀 배려할 줄 아는 친구다. 그래서 이 매너손 장면이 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어떤 활동을 이어나갈까요?
일단 정동원 군이 고정으로 합류한 프로그램이 지구탐구생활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이제 정동원 군이 해외를 막 하나하나 다 찾아가면서 그 생활을 직접 겪고 거기서 겪는 좌충우돌 에피소드를 시청자분들에게 전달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스케줄이 계속해서 잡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정동원 군이 지금 현재 서울에 없습니다. 촬영을 하러 또 다른 나라로 <laughs> 떠난 상태인데 이 부분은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어서 방송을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먼 나라는 아니지만 가까운 근방에 지금 출국을 한 상황입니다. 네. 오토바이 사건 분명히 정동원 군이 잘못한 일입니다. 사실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미성년자고 충분히 이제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후에도 또 그러면 안 되지! 본인도 정신 차리고 반성하면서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때야 팬들도 진정으로 또 그를 응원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